기도한 것처럼 극한 호우의 피해가 극심합니다. 오늘 아침까지 사망자 열 명, 실종자 일곱 명으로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희생자들을 애도하며 실종자는 속히 구조되기를 바라고 이재민들에게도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목사들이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열심히 기도하고 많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하나님을 감동하게 해서 필요한 걸 얻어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부족한 게 많이 있다면 그 이유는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지 않은 탓이고 달라고 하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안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강조하는 목사님들께 제가 묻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목사에게 가장 큰 소원은 무엇일까요? 본인이 담임하는 교회를 대형교회로 키우는 겁니다. 대형교회로 키워서 수많은 성도를 모으고 떵떵거리며 목회하고 싶다는 것 아닙니까? 누구든 교인 몇 명 모아놓고 지질이 궁상 떨며 목회하기를 원하는 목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교회 개척 후 수십 년이 지나도 교인 백 명을 채우지 못하고 소형 교회로 있는 그러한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한국의 십만 교회 중 이런 소형 교회가 적어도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될 겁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 목사도 늘 교인을 향해서 강조하는 말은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왜 그렇게 기도하기를 강조하는 목사는 본인의 소원인 대형교회를 만들지 못하는 것일까요? 열심히 기도만 하면 모든 걸 다 주시는 하나님이 대형교회로 안 만들어주시는 건 그럼 그 목사가 열심히 기도하지 않은 탓이다, 그런 거 아닙니까?
성도가 목사를 찾아와서 고난이 많아 힘들다고 합니다. 그 말을 다 들은 목사의 답은 간단합니다. 기도하세요. 사업에 실패하여 경제적인 어려움이 크다고 하소연하는 성도에게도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기도하세요. 죽을 병에 걸린 사람에게도 답은 같습니다. 기도하십시오. 그러는 목사에게 누가 물어봅니다. 목사님은 그렇게 오랫동안 목회하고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하는데 왜 교회는 부흥되지 않을까요? 목사의 답은 이렇습니다. 성도들이 열심히 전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니, 목사님은 늘 설교 시간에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목사님은 이렇게 말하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기도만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교회가 부흥됩니까? 기도한 만큼 전도를 해야죠. 이런 대화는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라고 하는 말로 끝나게 되죠. 기도하면 다 된다고 강조하는 목사가 내린 결론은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제 설교를 듣는 분들이나 또는 라이브 방송을 보는 분들은 제가 기도하는 걸 반대하거나 기도하는 건 별 의미가 없다는 말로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건 정말로 오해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하는 것 맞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걸 주십니다. 그러므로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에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 기도가 우상 앞에 가서 복을 비는 것과 같은 수준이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열심과 많이보다 더 중요한 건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산상설교를 통해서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달달 외우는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기도문은 외우는 주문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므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게 아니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법이라고 하는 게 맞는 겁니다. 우리가 필요한 걸 열심히 기도해서 얻어 쓰는 게 아니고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공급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서 받는 게 아니고 은혜로 받는 겁니다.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울며 불며 두 손을 비비며 기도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이 짓는 죄 중에 가장 큰 죄는 무엇일까요? 살인죄 아닙니까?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죄보다 더 큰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 상식입니다. 그런데 그 살인죄보다 더 큰 죄가 있어요. 뭡니까? 내란죄, 반란죄, 외환죄입니다. 물론 죄가 인정되고 형이 확정될 때까지는 무죄로 본다는 무죄 추정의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지만, 윤석열은 살인죄보다 더 큰 죄 이 세 가지의 혐의를 다 받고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수감번호 삼천육백십칠 번을 받았습니다. 구치소에 수감된 그가 징징거리며 오만 가지의 불평을 늘어놓고 요구사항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의무가 있는 재판과 조사에도 임하지 않고 버티다가 어저께 다시 기소되었습니다. 그가 건설폭력배로 몰아붙인 건설 노동자가 사십 도에 육박하는 뜨거운 현장에서 목숨을 걸고 일하는데 범죄자 주제에 에어컨을 안 달아준다고 난리 난리를 칩니다. 그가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씌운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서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들은 묵묵히 견딥니다. 그런 수감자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그런데 윤석열은 두 평짜리 독방에서 홀로 거하며 방이 좁다고 인권 침해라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요? 같은 평수의 방에서 대여섯 명이 함께 동료 수감자의 발냄새를 맡으며 잠을 잡니다. 너무 좁아서 나란히 머리를 향하고 잘 수가 없으니 한 사람은 이쪽으로 머리를, 한 사람은 저쪽으로 머리를 두르니 누워서 칼잠 자면서 동료의 발가락을 만지면서 그 발가락을 얼굴에 부딪히면서 생활하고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구치소나, 에어, 구치소나 교도소에 에어컨을 설치하지 않는 건 돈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죄짓고 감옥에 사는 범죄자가 우리나라의 가장 어려운 생활 환경에서 사는 사람들보다는 더 한 단계 낮은 대우를 받는 게 당연하다고 하는 정서 때문에 그런 겁니다. 성실하게 죄 안 짓고 살면서도 쪽방촌에서 선풍기 한 대로 무더위를 견디는 국민이 얼마나 많은데, 그를 또 그렇게 사는데 범죄자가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맞으며 편히 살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윤석열 감옥에 에어컨을 설치해 주려거든 모든 쪽방촌 국민에게 먼저 해줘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수감시설에 다 설치를 해야 평등한 것이죠. 그런데 윤석열은 다른 사람은 죽든지 말든지 상관없고 오직 저놈 방에는 냉방시설을 해달라고 하는 겁니다. 칠십 미터를 걸어갈 힘도 없으니 제발 구속하지 말고 풀어달라고 징징거리는 이 범죄자. 그 범죄자가 폭력배로 몰아붙인 노동자가 목숨 걸고 노동해서 세금을 내고 이 뜨거운 여름날 비닐하우스에서 농사지어 번 돈으로 세금을 냅니다. 열판이 된 아스팔트 위를 달리는 배달 노동자가 세금을 내고 떨어져 죽고 끼어서 죽고 눌려서 죽고 산재로 목숨을 잃기 전까지 노동해서 번 돈으로 노동자들이 세금을 냅니다. 정해진 근무 시간조차 없이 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가게 문을 열고 장사해서 세금을 냅니다. 이렇게 국민이 땀 흘려 벌어서 낸 세금을 윤석열은 장모와 부부가 함께 범죄의 조직을 결성해서 훔치고 빼처먹고 해외로 놀러다니며 그러면서도 주제를 모르고 무슨 영구 집권까지 꿈꾸며 수많은 국민을 학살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총살을 당해도 시원찮을 범죄자가 하는 행태를 보며 분노를 금할 수 없는 겁니다. 왕조시대라면 삼족을 멸해버릴 수 있는 역적질을 하고서도 저렇게 뻔뻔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에 관한 말씀으로 시작해서 내란 수교에 대한 말로 이어지는 것은 그의 탐욕과 이기심과 비루함에 놀랐기 때문이고, 이렇게 분노하는 우리는 그럼 이기적이지 않고 탐욕스럽지 않은 신앙인인 것이냐. 그래서 매일 기도를 강조하는데 우리가 하는 그 기도는 이기적인 것과 탐욕에서 벗어난 기도냐, 그걸 묻고 싶기 때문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늦은 밤 어느 집에 예고 없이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본문 내용으로 미루어 볼 때 찾아온 사람은 친구였고 아마도 부부가 어린 자녀를 동반한 세 사람이지 않는가, 그렇게 저는 해석을 합니다. 기록에는 없지만 아무튼 혼자가 아닌 세 사람일 거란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가 이웃에 가서 떡 세 덩이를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세 사람 인분의 식사를 구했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친구가 찾아온 이 집에는 갑자기 친구가 오기도 했지만 그 친구에게 대접할 저녁 식사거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고민하던 이 친구는 늦은 밤이지만 이웃에 살고 있는 다른 친구를 찾아가서 떡 세 덩이, 즉 빵 세 개를 빌려달라고 합니다. 그저 달라는 게 아닙니다. 구워달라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갚겠다 그 말입니다. 이 비유에서 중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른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고 곧바로 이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고 그 기도하는 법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비유를 들어서 추가 설명을 해 주시는 거예요. 간청하는 기도를 하나님은 들어주신다. 그러므로 간절히 기도하라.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설교자도 이 본문의 주제는 간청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구하는 이마다 찾, 받고 찾는 이는 찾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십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목사들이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준다는데 왜 안, 기도 안 하고 못 받고 가난하게 살고 있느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제가 이 십 절 말씀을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무슨 뜻이냐? 그랬더니 에이아이도 똑같이 간청하라는 내용이다. 그렇게 답을 주었습니다. 그 말씀은 에이아이가 이 주제가 간청이라고 답을 줬다는 얘기는 모든 목사들이 이 주제를 간청이라고 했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모아서, 데이터를 모아서 답을 만드는 것이 에이아이니까. 맞지요? 물론 간청해야 하고 간청해서 얻어낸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를 위해 간청한 것이 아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육 절 보세요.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다. 그러니 내가 너에게 와서 빵 세 개만 구워달라고 지금 간청하는 거야. 내가 먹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
자기와 가족을 위해서 간청하는 게 아니라 여행 중에 갑자기 찾아온 친구를 위해서 간청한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먼 길을 오느라 지쳐 피곤한 친구와 가족에게 먹을 걸 주어야 하는데 자기 집에는 없어요. 그래서 친구와 가족을 위해서 늦은 밤 이웃집을 찾아가서 빌려주기를 간청하는 겁니다. 어쩌면 그 세 명 중에 어린 아이가 끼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설교자들은 너에게 필요한 게 있으면 간청해서 얻으라고 늘 강조하고 있지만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친구를 먹이기 위해서 간청하라는 겁니다. 목사님들이 빼먹는 게 바로 이거죠. 사실 내가 배고픈 건 좀 참았다가 다음날 일어나서 아침에 빵을 만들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저도 밤에 라이브 방송 끝나고 잘라고 누우면 배가 고파요. 그러나 참고 자잖아요. 옆집 가서 밥 주세요 하지 않, 않습니까? 그런데 친구가 배고파하는 것은 그저 모른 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먼 길을 오느라고 지치고 피곤한 줄 알지만 아쉽게도 내 집에는 너한테 줄 게 없다. 야, 근데 밤도 깊었고 그러니 네가 조금만 참고 기다려 견뎌. 그럼 내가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빵을 만들어 줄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 늦은 밤 이웃에 사는 친구 집을 찾아가서 빵을 빌려달라고 사정하는 거예요. 부탁을 받는 이웃의 친구에게는 참 귀찮은 일이 아닐 수 없죠. 밤은 깊었고 당시 이스라엘 생활 환경으로 보면 단칸방에서 지금 온 식구가 다 잠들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온 가족이 단칸방에서 모여 불 끄고 잠든 상황에서 일어나서 불을 켜고 빵을 챙기고 하다 보면 다른 가족들도 잠을 깰 것이고 피해가 갈 게 뻔하기에 나는 너의 부탁을 들어줄 수 없어. 그렇게 말하겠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정말로 귀찮고 피곤하고 힘들어. 그래서 난 너한테 네가 달라는 빵 나 있기는 있어. 근데 너한테 줄 수 없어. 그렇게 말하겠냐? 그게 핵심이죠. 분명히 귀찮고 번거로운 일이지만 간청하는 모습을 보니 냉정히 거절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간청하는 사람이 친구냐 아니냐, 누구의 부탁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간청하니, 하도 간청하니 외면할 수가 없다. 그게 팔 절 말씀이잖아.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야, 내가 너 친구라고 주는 게 아니야. 귀찮아. 안 주고 싶어. 근데 네가 하도 간청을 하니, 사정을 하니 내가 주는 거야. 그러므로 이 비유의 핵심은 뭐예요? 친구를 먹이기 위해서 간청할 때 옆집의 친구도 들어주었다는 거잖아요. 그게 핵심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 기도하는 기도는 이렇게 해라. 그리고 뭘 가르쳐 주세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강조하는 내용이 이런 거예요. 기도해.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그런데 본인을 위해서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면 되는 것이고, 기도의 주된 내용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해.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거야. 특히 중요한 것은 사람을 용서하는 것이고 시험에 들지 않기를 기도해야 하는 거야. 그리고 이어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비유의 말씀이고, 이 비유에 이어서 하신 말씀이 뭡니까? 바로 구 절이에요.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다. 야, 기도할 때 그 바리새인들처럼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마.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야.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서 뭔 말인가 잘 모르겠어? 그리고 지금 떡 세 덩이를 구하는 친구의 비유를 들어주시고 나서 뭐라 그래요? 구해봐. 그럼 다 주셔. 그렇게 구절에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악한 사람이라도 그 자식이 요구하는 걸 안 주는 아버지가 있겠냐? 자식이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주며 알을 달라는데 전갈을 주는 그런 아버지가 있냐? 십삼 절이죠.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구하고 두드리고 찾으라는 말씀의 핵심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 기도는 바르게 해야 한다. 바른 기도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기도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하는 것인데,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기도한다고 하면 너희가 정의롭게 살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탐욕을 부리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만 기도해라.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할 능력 얻기를 위해서 기도해라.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이웃을 사랑할 능력과 이웃을 대접할 능력 얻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이다. 그런 내용인 겁니다. 비록 나쁜 사람도 지 자식이 원하는 걸 다 주는데 하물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희가 이웃을 사랑하고 대접할 능력 얻기를 위해 기도한다면 그 무엇이든지 안 들어주시겠느냐. 내가 내 누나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그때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겠느냐. 내가 내 철없는 동생을 사랑하고 용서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겠느냐. 내가 우리 부모에게 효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안 들어주시겠느냐. 그 얘기인 겁니다. 그것도 못하면서 무슨 뭘 달라고 달라고 날마다 손바닥 싹싹 비비면서 기도하는 게 그게 기도가 아니다. 그런 거예요. 그 무엇인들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겠어요? 구하는 이마다 받는 건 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기 위한 능력, 무엇이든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필요한 능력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무엇이든 안 들어주겠느냐? 오늘 본문의 핵심은 그런 겁니다. 무슨, 야, 곧 고난이 왔어. 기도 안 하니까 안 그래. 사업이 망했어. 기도 안 하니까 안 그래. 병들어 죽게 됐어. 기도 안 하니까 안 그래. 그것도 전혀 틀린 말은 아니지요. 그러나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는 이 말씀의 핵심은 그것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다 책임져 줄 거야. 그러니 그딴 건 걱정하지 말고 그리스도인답게 살 수 있는 능력 얻기를 기도해. 그런 겁니다.
하나님 죄송하지만 우리는 목사들한테 지금까지 속은 거예요. 이 본문 말씀을 속은 겁니다. 제이티비씨 뉴스에 의하면 통일교가 한 해 일본에서 걷어들이는 헌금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삼천삼백억 원. 한국에서 걷어들이는 통일교 헌금이 이백억 원, 일 년에 도합 삼천오백억 원의 헌금을 거두어들인다고 합니다. 이런 이단 통일교와 함께 미군 하우스보이에서 세계적으로 유명한 침례교회 목사가 된 김장환이 이사장으로 있는 극동방송과 세계에서 제일 큰 규모의 예배당과 교인수를 자랑하는 초대형 교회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가 특검의 압수수색을 같은 날 받았습니다. 통일교와 극동방송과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같은 범죄 혐의로 함께 수사를 받았다. 지금까지 그들에게 수많은 범죄 의혹이 있었지만 어느 정권에서도 감히 손조차 댈 수 없었던 이들이 지금 수사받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러분이 기억 못하시겠지만 제가 지난 윤석열 삼 년을 지내면서 이 자리에서 설교할 때마다 한 번도 빼먹지 않고 한 말이 있습니다. 김건희 윤석열의 무도한 정권과 함께 이단 사이비와 무당 그리고 불의한 목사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저는 끊임없이 여기에서 외쳤습니다. 이제 제 외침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잘나서 외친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한 것뿐입니다. 이제 저들은 어떻게 나올까요? 좌파 빨갱이 정권이 종교를 탄압하고 있다. 이런 틀을 짜놓고 전국의 교회가 틀고 일어나게 할 것입니다. 그러면 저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심판의 칼을 빼들었는데 누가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저들은 무엇을 위해 기도했으며 이제는 또 무엇을 위해 기도할까요?
지금까지는 윤석열 정권과 빌붙어서 더 큰 권력과 명예를 얻기 위해서 기도했다면 이제는 자기들이 처벌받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된다고 하셨으니 그렇게 응답 받을까요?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우리는 모두가 자기의 욕심과 이득을 채우기 위해 공들이는 마음으로 열심히 기도합니다. 무엇이든 구하면 주신다는 말씀의 뜻은 이웃 사랑할 능력을 구하는데 왜 하나님이 안 주시겠느냐는 겁니다. 무엇이든 구하면 다 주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더 많은 복을 받으라고 외치는 이런 목사들에게 속아서 우리는 오늘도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한 기도만을 쉬지 않고 외쳐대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이웃 그리고 내 가족과 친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